강아지 있어? 와, 이거는 있잖아.
어,
아마 여기 keeping 하시는 분 걸 거야.
어. 그게 뭐야?
Keeping이라고. 와, 여기 레티지아 봐. 와, 이게 레티지아라는 거거든?
엄마 keeping이라고?
아, keeping 얘기했었지?
<laughs> 어, 어, 어,
Keeping은 있잖아. 집에서 다육이를 키우기 힘들 때
어,
이제 환경이 우선 집은 환경이 안 좋잖아.
아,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좋은 환경에 이제 다육이를 맡기서 어, 내 다육이를 키우는 거지. 그래서 이제 볼 수 있을 때 와서 보는 거지. 어머, 얘는 있잖아.
아, 어.
웅동자야, 웅동자.
선인장 아니야?
어, 선인장과긴 한데
응.
이게 다육이들이 선인장과긴 하지. 그런데 얘의 이름이 웅동자야. 우리 집에 있어, 웅동자.
운동자?
응, 웅동자. 곰발바닥처럼 생겼잖아. 이렇게 악수, 악수. 그리고, 그리고 얘는 방울복랑이야.
어, 어.
방울복랑.
방울같이 생겼다.
응, 예쁘지?
아니,
방울복랑. <laughs> 방울복랑.
아니, 안 예쁜데?
이거, 이거 아까 본 레티지아.
음,
레티지아. 레티지아가 빨개, 빨개지면 진짜 예뻐. 이건 까라솔.
어. 깔아?
까라솔.
깔아솔?
까라솔. 응, 까라솔. 까라솔. 얘는 오팔리나 이런 거 같아. 오팔리나.
오팔리나 뭐야?
얘 이름. 얘.
어, 이 뜻이 있어?
뜻은 모르겠어. 응. 오, 얘는 백미인이야. 백미인.
백미?
백미인. 응, 응.
아, 왜?
엄마 다육이름 많이 알지?
어, 많이 본 거 아니야, 그만큼?
아, 얘는 라일락이야. 라일락.
아, 라일락 이쁘네.
그치? 얘는 오팔리나 같아.
걘 안 이뻐.
정확하진 않아. 근데 라일락 우리 집에 있어.
어, 있잖아. 봤어. 맞지. 뭐야? 선인장 거야, 얘도?
음, 근데 이름은 모르겠다.
음. 탈락!
탈락이에요? 얘는 열이부래. 열이부.
음.
얘는 라울이야. 라울. 라울.
아, 저렇게 잎이 떨어져도 이렇게 나오니까 저렇게 해놓는 건가?
어, 그렇지. 잎꽂이라 그러잖아.
응.
응.
엄마도 성공한 적 있잖아.
응. 아. 와.
와.
어, 얘는, 얘는 저거야. 뭐냐면은, 누다, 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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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레티지아 많이 갖고 오셨네.
레티자?
레티지아.
레티지아.
응, 레티지아.
얘는 벽어연이야, 벽어연.
아,
우리 집 벽어연은 다 이제 갔, 갈라 그래. 응.
아, 님은 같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 같습니다. 이런 느낌이야.
<laughs>
어, 징그럽게 생겼어.
아, 이거? 음. 엄마도 아직은 이런 과는 아직은 좋아하진 않지.
이거 이렇게 빼, 그거 뺏기는 거 봤는데, 으.
아, 진짜? 어디서 봤어?
내 쇼츠에서.
아, 정말?
응.
음.
징그러웠어.
징그러웠어?
어.
음.
되게 입이 투명하다.
얘네는 옵투샤 종류거든?
어. 물이야, 안에?
어, 그치. 안에 물이지.
근데 이건 되게 투명하다.
음. 근데 얘네는 햇빛이 많이 없어도 음, 잘 자라.
응. 자라?
응.
어.
흰 박스에 천 원이래.
응.
여기는 천 원인가 봐.
응.
어떤 게 예쁘다고?
예.
얘?
응.
오, 얘 꽃, 꽃 장미꽃처럼 생겼다, 그치?
응.
이름은 뭔지 모르겠어.
나도. 난 아예 몰라.
음, 음,
<laughs> 이쁜 거 보는 거야.
음,
나 약간, 약간 하늘색, 보라색 계열?
음, 음. 얘도 웅동자야, 웅동자. 음.
이쁜 것 같아.
음. 얘는 염좌야, 염좌.